안녕하세요. 차의과학대학교 입학사정관 서하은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는 크게 서류와 면접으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2026학년도 차의과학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와 관련하여 서류평가와 면접평가로 나눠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류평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 학생부 종합전형은 총 4개의 전형이 있는데요. 모든 전형에서 서류평가가 들어갑니다. 평가를 할 때는 평가 기준에 따라 평가를 진행합니다. 차의과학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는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업 역량은 학업 성취도, 학업 태도와 학업 의지, 탐구활동 등을 세부적으로 보고, 진로 역량은 관심 진로나 전공 관련 교과목 이수와 성취 노력, 탐구 의지와 이해 정도, 관련 활동과 경험 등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동체 역량은 협동성, 나눔과 배려, 소통 능력, 준법성, 성실성, 리더십 등을 중점적으로 봅니다. 평가 자료로는 대입 전형용으로 제공된 학교생활 기록부에 모든 내용이 활용되고 지원자 1명당 우리 대학 입학사정관 3명이 개별 평가를 진행합니다. 서류평가의 점수는 학업 역량 40%, 진로 역량 40%, 공동체 역량 20%의 비율로 점수가 주어집니다. 여기까지 2026학년도 차의과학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면접평가 또한 기준의 차이가 있지만 입학사정관이 여러분이 제출한 학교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평가를 진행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면접평가와 관련해서는 면접평가 안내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차대에서 만나요.